자, 오늘 아침 주요 국내외 이슈 키워드와 함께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김대호 박사 나오셨습니다. 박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첫 번째 키워드부터 확인하시죠. 엔화 환율 역주행. 일본은행이 마이너스 금리를 종료했는데도 예상 외의 엔화 움직임이 있습니다. 지금 엔저 상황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34년 만에 최저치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러면서 금융당국의 시장 개입 가능성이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예, 요즘 일학개미들, 일본에 투자한 분들, 특히 일본 엔화를 사신 분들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동안에 일본이 마이너스 금리를 하면서 일본 엔화 가치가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래서 적지 않은 사람들이 일본 엔화에 베팅을 했습니다. 언젠가는 오르지 않겠느냐. 특히 일본이 마이너스 금리를 플러스 금리로 바꾸면 단순한 1차 방정식만 놓고 보면 일본 돈이라는 것은 결국은 일본 엔화의 금리라는 게 돈에 대한 이자이기 때문에
네.
엔화에 대한 금리가 올라가면 엔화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따라서 한 1년 전만 하더라도 지금쯤 엔화를 사놓으면 일본이 금리를 인상했을 때 엄청난 환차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런 투자가 많았더랬어요.
네.
자, 그런데 예상대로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를 올해 드디어 철회하고 플러스 금리로 돌아섰습니다. 이제 그렇다면 지금쯤은 엔화가 올라야 되는데, 엔화 가치가 상승해야 되는데 시장은 거꾸로 가고 있죠. 지금 엔화 가치는 계속 뚝뚝 떨어져서 환율 기준으로 달러당 152원 선까지 거의 육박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엔화가 일본이 마이너스 금리를 하고 있을 때 엔화에 투자했던 사람들은 환차익은커녕 오히려 거꾸로 많은 손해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 주식에 투자한 사람들도요. 일단 일본 엔화로 바꿔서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본 주가는 많이 올랐지만 그것을 원화로 바꾸게 되면 또 환차손이 일어나는 이런 상태가 이어지고 있거든요. 도대체 이 금융 이론이 틀린 것이냐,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것이냐, 많은 궁금증도 증폭이 되고 또 혼란도 야기되고 있습니다.
네.
자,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느냐? 1차적으로는 미국이 금리 인하를 예상보다도 점점 늦게 하고 있기 때문에 당초 예상대로라면 벌써 미국은 금리 인하를 지난해 12월 달 전부터 했었어야 되고 늦어도 올해 1월 달이나 3월 달에 금리 인하했어야 되는데 지금 금리 인하 상당히 늦어지고 있죠.
네. 네.
6월 달이냐 7월 달이냐. 물론 언젠가는 금리 인하를 하겠지만 이 금리라는 건 시점이 중요한데 예상보다 늦어졌기 때문에 달러와 엔화는 서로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화 환율이라는 것은 엔화 금리 하나만으로 결정이 되는 것이 아니고 달러와의 상관관계 속에서 달러가 떨어져 주면 엔화 가치는 올라가는 것인데 지금 달러 가치가 별로 떨어지고 있지 않거든요. 이게 첫 번째 요인이고요. 두 번째 요인은 매우 의도적인 일본은행의 시장 개입, 환율 조작에 있다고 봅니다.
네.
자, 지금 어저께 일본 엔화 환율이 34년 만에 최고치로 올랐어요. 환율이 올랐다는 것은 일본 엔화 가치가 떨어졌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특히 더 많이 어저께 환율이 급등을 했느냐, 엔화 가치가 떨어졌느냐. 이게 일본 경제 전문가들의 분석은 한마디로 일본 은행의 구두 메시지. 자, 일본 은행에서 가장 매파로 불리던 사람이 있어요. 우리 연준에도 매파가 있지만 일본 은행에도 매파가 있습니다.
네.
자, 지금 그래픽 CG에 나오는 다무라 나오키. 자, 다무라 나오키 센세이가 기자회견을 통해서 아주 이례적인 발언을 했어요. 천천히. 자, 여기서 천천히. 금융정책을 정상화하는데 서두르지 않겠다. 천천히 하겠다. 이 매파란 얘기는 금리를 올리는 쪽으로 지지한 사람인데 금리 올리는 거 빨리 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강력한 매파가 비둘기적인 신호를 낸 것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이례적인 대규모 금융 완화 정책을 능숙하게 처리해 나가려면 앞으로 통화정책의 고삐를 쥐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일본은 그동안에 마이너스 금리, 대규모 통화량을 풀어왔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한꺼번에 이제 금융 긴축으로 금리 인상 쪽으로 돌아가려면 그동안에 워낙 오랜 기간 동안 금융 완화를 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금리 인상을 하면 그 금리 인상에 대한 부작용이 한꺼번에 터질 수가 있다.
네.
그 부작용의 대표적인 사례가 엔화가 급격히 오르면 일본 기업들이 조금 잘 되다가 한꺼번에 무너질 수가 있다. 그래서 일본이 금융 완화를 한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잃어버린 30년 일본 경제를 좀 회복시키자 하는 것인데, 그러나 금융 정상화 과정에서 갑자기 엔화가 강세가 되면 그 기조가 무너져서 일본 경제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평상시에 마이너스 금리를 플러스 금리로 올라가면 일본의 엔화 가치가 급등한다는 이런 논리가 만약에 평상시처럼 성립이 된다면 일본은 다시 후퇴할 수 있다. 그래서 매우 조심스럽게 매우 천천히 하겠다. 일본의 가장 강력 매파가 금리를 올리자고 주장했던 강력 매파가 일본은 금리 천천히 올려야 돼. 자, 지금 일본의 기준금리가 0.1%입니다. 미국의 기준금리가 5.5%예요. 무려 지금 수십 배의 차이가 나고 있지 않습니까? 미래에 대한 기대치, 일본이 앞으로 계속 금리를 올릴 것이다라는 기대가 일본 엔화 강세를 야기할 수가 있는데 매파들조차도 일본 금리 일단 플러스로는 돌아섰지만 매우 조심하게 앞으로 천천히 할 것이다.
네.
그러니까 언제 플러스 0.2가 될지 우리도 몰라. 이런 식의 소극적 자세를 보이니까 금융시장에서 외환시장에서 투자자들이 일본의 금융 강세에 배팅을 쉽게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겉으로는요, 일본 재무부의 재무관은 시장이 지금 투기 조짐이 있으니까 흔들리면 바로 그 시장 개입을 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151.7이라는 일본 엔화 환율이 과연 높은 것인가? 지금 시장에서는 곡소리가 나고 있습니다만은 그 유명한 미국과 일본의 프라자 회담을 일본 환율을 대조정했을 1985년 당시에 일본 엔화 환율이 얼마였냐? 달러당 220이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그 당시에 일본이 굉장히 호황이었거든요.
네.
일본 사람들, 일본 경제 전문가들의 한 마음속에는 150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160, 70도 갈 수 있어.
네.
이런 생각이 깔려 있을 수가 있다. 물론 언젠가는 일본 엔화가 급등할 것입니다. 그러나 평상시처럼 금리 올리니까 바로 일본 엔화 급등이라는 그런 단순 논리를 일본의 은행이, 일본 재무부가 그런 논리가 성립되지 않도록 아주 교묘하게 뒤에서 시장 개입을 하고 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일단 시장에서는 155엔, 달러 대비 155엔에 가면 시장 개입이 나올 거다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보세요? 이 정도가 맞습니까?
예, 1차 저항선이 155행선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이것 역시 단정적으로 155엔이 절대 마지노선이라고 볼 수가 없고요.
네.
일본은 서서히 계속해서 일본 엔화를 제가 볼 때는 2차 마지노선 한 160엔 정도까지도 일본은행은 공격적으로 그렇게 나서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여기에 또 대비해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뉴스 키워드 보시죠. FOMC 자충수. 미국 연준은 그동안 공격적인 긴축을 통해서 시장을 좀 통제를 해왔었는데요. 연준 자체도 그 여파를 피해가지 못한 것 같습니다. 지난해 역대 최대 규모의 적자를 기록했더라고요.
예, 연준 스스로가 지금 적자가 됐죠. 왜냐하면 금리를 계속 올리다 보니까 은행들이 연준에다가 단기 자금을 예치하고 5.5%의 이자를 가져갑니다. 그럼 이자를 지급하기 위해서는 연준도 그 자금 부담 때문에 적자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러나 연준의 이 적자 자체가 경제적으로 큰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전 오히려 래리 서머스라는 이 미국 재무장관, 이 재무장관이 연준의 자충수, 연준이 지금 자충수를 두고 있다. 이런 얘기를 잇따라 하고 있는데요. 서머스는 잘 아시는 대로 바이든 대통령이 과 함께 경제를 꾸려갔던 친민주당 성향이고 지금도 미국 경제학계에서 굉장히 신망이 높은 분이에요.
네.
원래 바이든 대통령이 래리 서머스를 재무장관으로 모시려고 해서 1차 조각 명단에 있었더랬습니다. 그런데 저 서머스가 하버드 대학 총장을 하던 시절에 왜 하버드 대학에는 여성 교수가 많이 없느냐라는 이런 한 기자의 질문에 태생적으로 여성은 좀 머리가 나쁜 것 같아. 그래서 여성 전문가가 많이 없는 것은 하늘의 뜻이 아니겠느냐 이런 식의 발언을 해서 여성 차별이다 해서 쫓겨났어요.
네.
또 그게 국회 청문회 인준 과정에서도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결국 인준을 못했는데, 그러나 학계 영향력은 대단한 분입니다.
네.
저분은요, 서머스는 아버지도 경제학 박사, 어머니도 경제학 박사, 다 아이비리그 대학의 교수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삼촌은 사무엘슨이라는 그 유명한 경제학 노벨상도 수상을 했고 경제학 교과서를 사무엘슨 책으로 배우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삼촌이 사무엘슨. 그다음에 외삼촌은 그 에로 교수, 역시 노벨 경제학상 수상이에요.
네.
그 왼쪽으로 튀나 오른쪽으로 치나 다 경제학 박사들, 노벨상 수상자 집안에서 큰 그야말로 뼛속부터 경제학자입니다. 자, 이분이 지금 연준이 계속해서 인플레, 그러니까 금리 인하 신호를 내고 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제롬 파월이 금리 인하 신호를 내면 지금의 금리를 무서워하지 않고 앞으로 금리 인하될 테니까 소비도 더 많이 하게 된단 말이죠.
네.
그래서 지금 소비가 늘고 물가가 빨리 안 낮춰지는 것이다. 따라서 지금 연준이 금리 인하를 계속 늦추는 이유는 바로 제롬 파월이 오두방정을 떨어서 계속 금리를 내릴 것처럼 하는 얘기를 하기 때문에 거시경제 지표가 금리 인하 조건에서는 벗어나고 있고, 따라서 6월달 금리 인하도 이런 식으로 계속한다면 불가능할지도 모른다라는 이런 경고. 막 그런 면에서 지금 연준이 바이든 대통령 지지, 바이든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금리 인하에 굉장히 성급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민주당 측 경제계 인사가 아주 작심 비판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군요. 자, 다음 뉴스 키워드 보시겠습니다. 65세 은퇴, 미친 생각. 자, 이 얘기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죠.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이 얘기한 발언 내용입니다. 자, 은퇴 연령을 조금 더 늦춰야 된다. 예, 65세라고 생각하는 거는 아주 구시대적인 발상이다. 이렇게 작심 비판을 했는데요. 이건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얘기겠죠?
그렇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굉장히 큰 문제가 은퇴자들이 많이 생기고 거기에 대해서 연금 지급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젊은 세대가 등이 휘고 또 나이 많은 세대는 나이 많은 세대로 늙어서 할 일이 없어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자, 블랙록의 래리 핑크는 이런 식으로 65세를 은퇴라고 생각하고 연금 제도를 만들면 세계 경제가 폭망할 것이다. 저 65세 은퇴 제도는 1910년에 오스만 터키, 러시아에 의해서 망한 오스만 터키 당시에 나온 아이디어였어요.
네.
자, 그런 면에서 은퇴 제도를 혁파해야 된다. 은퇴를 65세라고 상정을 하고 경제정책을 꾸려가면 같이 망한다. 그야말로 미친 생각이다. 이 래리 핑크의 65세 은퇴는 미친 생각이다 라는 대목, 우리 연금개혁과 관련해서 좀 곰곰이 깊이 되새겨볼 대목입니다.
그렇군요. 핑크 회장은 실제로 지금 칠순이 넘은 나이에 이렇게 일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뭐 바이든 대통령은 80, 대통령들이 지금 80대 대통령들이 나오는 세상에서 65세 은퇴. 근데 본인이 빨리 은퇴하거나 안 하거나 개인의 문제지만 65세 은퇴를 하게 되면 연금을 65세부터 받아나가야, 그럼 그것을 갚아나가야 되는 그 젊은 세대들이 등골이 휜다. 그것이 금융시장을 큰 교란 요인이 된다.
네.
이것이 블랙락의 지금 경고이자 충고입니다.
네, 울림이 좀 있는 충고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뉴스 키워드 보시죠. 볼티모어 물류 대란. 자, 어제 저희가 볼티모어 다리 붕괴 사고 여파를 집중적으로 짚어드렸는데요. 박사님께서 어제 이 다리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 충격이 오래 또 길게 강하게 갈 예상이죠.
예, 지금 다리가 무너져서 키 브릿지를 통한 물류가 올스톱이 됐습니다. 물론 다른 지역으로 돌아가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고 비용도 높아지고 있고요. 또 지금 볼티모어 항구가 굉장히 좁아요. 그러니까 저 다리가 무너져 있으면 배가 들어왔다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구도 폐쇄가 됐는데요. 미국 물동량 9위 볼티모어 항구마저도 지금 운항이 마비돼 있습니다. 자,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데서는 볼티모어 키 브릿지의 재가동에 한 2년은 걸릴 것이다. 2년이면 지금 상당히 그 중요한 인플레를 잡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죠.
네.
폭스바겐 같은 데는 현재 10만 대 정도의 차량을 보내고 있는데 항구가 서로 정상화되더라도 항구는 연말 정도에 정상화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다리를 다시 짓는 데는 저기 원래 키 브릿지인데 5년 걸렸던 거예요. 지금 공법이 많이 개선이 돼서 2년 정도로 당겨질 수가 있겠지만 그 과정에서 엄청난 이 차량들이 돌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볼티모어 키브리지발 인플레가 올 수도 있다. 그런 우려가 증폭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저희가 계속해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마지막 뉴스 키워드 보시겠습니다. 한은 트라우마. 최근 금값이 고공행진을 하면서 그동안의 금 보유량을 꾸준히 늘려왔던 주요국 중앙은행들이 좀 웃고 있는데요. 그런데 한국은행은 웃지 못하고 있습니다. 10년간 금 보유량을 늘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가 과거 트라우마 때문이라고요.
예, 한국은행의 흑역사죠.
2010년경에 당시에 김중수란 분이 한국은행 총재였습니다.
네.
그런데 이분이 당시도 지금과 경제 상황이 비슷해요. 금리가 올랐다가 이제 떨어지니까 미국 달러는 떨어지고 금이 오를 것이다. 1차원적이지만 대단히 당시로서는 합리적인 생각이었죠.
네.
그래서 금을 마구 샀습니다. 여러 전문가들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한국은행이 금을 많이 샀는데 그 당시에 2011년부터 2013년까지 90톤이나 샀지만 그 이후로 금값이 오르기는커녕 대폭락을 해서 우리나라 외환보유고가 크게 줄었어요.
네.
자, 그때 이후로 한국은행은 금을 한 푼도 지금 사 모으지 않습니다. 원래 자라보고 놀란 가슴은 솥뚜껑 보고도 발작을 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자, 그렇다고 해서 한국은행이 금을 그 이후로 한 푼도 사지 않았어요.
네.
근데 그 후로 한국은행이 금 매입을 이제 중단한 이후로 그때부터 금값이 또 올랐습니다. 특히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금값이 지금 굉장히 올랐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금 보유량이 외환 보유고에서 전 세계 거의 37, 8위 정도로 지금 떨어져 있어요. 결국 어떤 투자라는 것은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좋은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놓치는 것도 그것은 투자 실패인데, 한국은행의 이런 트라우마, 자, 이건 극복해야 되지 않을까요? 물론 지금도 앞으로 금값이 반드시 오른다고 장담은 하지 못하지만 과거에 이런 트라우마가 있었다고 해서 우리는 금을 쳐다보지 않는다. 외환 보유고에서도 가장 핵심을 차지하는 게 금입니다. 한국은행에서 금 태스크포스라도 다시 만들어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볼 대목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짚어본 오늘 뉴스 키워드 다시 한번 보실까요? 엔화 환율 역주행, FOMC 자충수, 65세 은퇴 미친 생각, 볼티모어 물류대란, 그리고 한은 트라우마까지 짚어봤습니다. 박사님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